세포가 살면 당신도 산다. 제 4화 질병별 호전 반응의 증상. 첫 번째, 암. 암은 혈액이 오염되고 저산소, 저체온의 환경, 즉 면역세포와 면역효소로 대표되는 우리 몸의 면역계가 약해진 상태에서 자라난 비정상 세포입니다. 아래 호전 반응은 세포교정요법으로 면역계가 활성화되어 암세포가 사라지면서 나타나는 반응으로 방종양 증후군이라고도 합니다. 호전 반응들이 모든 암 환자들에게 동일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체질에 따라 또는 암의 위치와 세력에 따라 부위별로 약하거나 강하게 나타납니다. 몸에 해로운 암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이로운 반응, 즉 호전 반응이므로 해롭거나 힘들다고 여기지 말고 감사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호전 반응의 증상들. 첫 번째, 통증, 발열, 부종. 세포교정요법으로 혈관이 확장되고 면역이 올라갈 때 암세포가 제거되는 과정에서 아프고 열나고 붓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 출혈. 대장암, 직장암의 경우 혈변, 대장 또는 직장암 세포가 제거되면서 주변 모세혈관이 손상되어 장출혈이 발생합니다. 대변 볼 때 피가 섞여 나옵니다. 폐암의 경우 객혈, 혈담, 폐암 세포가 제거되면서 주변 모세혈관이 손상되어 폐출혈이 발생합니다. 기침할 때 피가 나오거나 가래에 피가 섞여 나옵니다. 백혈병의 경우 코피, 자궁출혈, 혈뇨, 객혈, 토혈, 혈변, 잇몸출혈. 백혈병 세포를 체외로 배출시킬 때 적혈구가 같이 배출되면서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전신에서 출혈 현상이 나타납니다. 위암, 간암의 경우 토혈 위암세포가 제거되면서 주변 모세혈관이 손상되어 위출혈이 발생합니다. 구토할 때 피를 토합니다. 방광암, 신장암의 경우 혈뇨, 방광암 세포와 신장암 세포가 제거되면서 주변 모세혈관이 손상되어 방광출혈과 사구체 출혈이 발생합니다. 소변을 볼 때 피가 섞여 나옵니다. 간암의 경우 잇몸출혈, 세포교정요법으로 제거된 간암세포 노폐물 등이 구강을 통해 배출될 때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세 번째, 발적. 세포교정요법으로 암세포, 염증 독소, 노폐물 등이 제거되는 과정에서 피부나 점막이 빨갛게 부어오릅니다. 네 번째, 발진. 세포교정요법으로 암세포, 염증 독소, 노폐물들이 제거되는 과정에서 피부에 작은 좁쌀 같은 것이 돋습니다. 다섯 번째, 설사. 세포교정요법을 실시하여 대장으로 배설된 암세포, 염증 독소, 노폐물 등을 체외로 신속하게 배출시키는 호전 반응입니다.
여섯 번째, 변비. 암 환자의 체내의 수분이 부족한 경우 대장의 운동을 일시적으로 저하시키는 호전 반응입니다. 이 증상은 수시로 수분을 섭취하면 즉시 사라집니다. 일곱 번째, 졸음. 세포교정요법으로 암세포, 염증, 독소, 노폐물 등이 제거될 때 막대한 에너지가 소비됩니다. 이 과정에서 졸음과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갈증. 세포교정요법으로 암세포, 염증, 독소, 노폐물 등이 제거될 때 많은 양의 수분이 소모되면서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아홉 번째, 구토. 세포교정요법으로 제거된 소화기 부근에 암세포, 염증, 독소, 노폐물 등이 구강을 통해 배출될 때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열 번째, 현기증. 암세포의 부위의 혈관이 확장되면 일시적으로 혈압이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11번째, 우울, 불안, 분노. 세포교정요법으로 암세포, 염증, 독소, 노폐물 등이 제거될 때 막대한 효소와 영양분이 소모됩니다. 이 과정에서 신경세포의 기능이 약화되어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12번째, 기침 가래. 세포교정요법을 실시하여 조직으로부터 떨어진 암세포, 염증, 독소, 노폐물 등이 폐와 기관지를 통해 배출될 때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13번째, 구내염, 잇몸 출혈. 구내염의 경우 상피 조직으로부터 떨어진 암세포, 염증, 독소, 노폐물 등이 구강점막을 통해서 배출되는 과정에서 잇몸이 헐고 붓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잇몸 출혈의 경우 상피 조직으로부터 떨어진 암세포, 염증, 독소, 노폐물 등이 구강점막을 통해서 배출될 때 잇몸에서 출혈이 심해집니다. 주로 간암이나 백혈병에서 나타납니다. 14번째, 가려움증. 세포교정요법으로 혈관이 확장되고 면역세포가 활성화될 때 히스타민이 분비되고 암세포, 염증, 독소, 노폐물 등이 제거되면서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해당 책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